최근 암호화폐 시장에서 매우 유명한 인물이 앞으로 급등할 메타를 언급하면서 큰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그 주인공은 바로 대형 자산운용가이자 비트코인 현물 ETF 운용사인 아크 인베스트먼트의 CEO면서 돈나무 언니라고도 잘 알려져 있는 캐시우드입니다. 캐시우드는 최근 홍콩에서 개최된 웹3 페스티벌 연사로 참석해서 코인 시장의 트렌드와 앞으로 전망에 관한 인터뷰를 진행했는데요. 그 자리에서 비트코인의 가격이 향후 150만 달러, 지금의 20배 이상인 20억 원을 달성할 수 있다라고 전망했고요. AI, 웹3, 그리고 게임이라는 키워드를 언급하면서 관련 분야의 성장을 예상했습니다. 여기서 이 캐시우드가 얼마나 대단한 사람이고 어떤 사람인지, 얼마나 코인 시장에서 권위가 있는지 잘 모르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으니까 잠깐 설명을 해드리자면요. 먼저 캐시우드가 운영하고 있는 대형 투자사인 아크 인베스트먼트는요, 세계 최대 비트코인 현물 ETF 운용사로 인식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비트코인이 1억 원을 돌파하는데 가장 큰 영향을 준 게 이 비트코인 현물 ETF인데, 아크 인베스트먼트가 이 비트코인 ETF를 현재 4조 원에 달하는 엄청난 규모로 운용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또 아크 인베스트먼트는요, 세계적인 부자이자 도지코인을 지지하기로 유명한 일론 머스크의 핵심 사업이자 세계 1등 전기차 기업인 테슬라의 주가가 지금의 10분의 1밖에 되지 않는 2016년도에 투자를 시작한 적도 있는데요. 아크 인베스트먼트가 테슬라에 투자한 뒤로 테슬라 주가는 고점까지 2600%라는 엄청난 상승률을 기록했고요. 테슬라는 세계 최대 전기차 기업의 자리를 차지하게 됐죠. 그러면서 본격적으로 캐시우드는 성장주 여신이라는 별명을 얻게 됐습니다. 뿐만 아니라 아크 인베스트먼트는 미국 최대 규모의 암호화폐 거래소이자 최초로 나스닥에 상장된 암호화폐 거래소인 코인베이스 주식에 가장 많이 투자하는 걸로 유명한데요. 이와 관련해서는 비트코인이 테라코인과 루나코인 대폭락 사태, 그리고 FTX 거래소 파산 여파로 약세장을 완전히 벗어나지 못했던 시기에 아크 인베스트먼트는 오히려 저가 매수의 기회라면서 코인베이스 주식과 현재 세계 최대 규모의 비트코인 현물 ETF를 운용하고 있는 그레이스케일의 비트코인 신탁인 GBTC를 매수하면서 암호화폐에 공격적으로 투자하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그러면서 캐시우드는 비트코인 가격이 23,000달러에서 240% 이상 오른 7만 달러를 돌파할 거라는 전망을 제시하기도 했는데요. 이런 전망을 두고 영화 빅쇼트의 주인공 마이클 버리를 비롯한 여러 전문가들은요, 캐시우드의 전망이 너무 낙관적이라고 비판했고요. 언론에서도 캐시우드와 반대로 투자했다면 큰 수익을 볼 수 있었을 거라고 하면서 캐시우드의 전망을 무시하는 분위기를 만들기도 했어요. 하지만 결국에 이 뒤로 비트코인은 실제로 가격을 꾸준히 올리기 시작하더니 계속해서 강세를 보여준 덕분에 최근에는 7만 달러 넘겼고요. 이후에는 1억 원대를 돌파하기도 했죠. 그리고 코인베이스 주식도요, 아크 인베스트먼트의 대량 매수 시점부터 최근 고점까지 800% 가까이 오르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모두가 조롱하던 캐시우드의 전망이 결국에는 맞았다는 걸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캐시우드는 특정 코인이나 메타가 급등하는 데 영향을 미치거나 강세를 정확하게 예측하는 걸로도 유명한데요.
예를 들어서 지난 하반기에 캐시우드는 솔라나가 이더리움보다 더 효율적이라고 하면서 극찬한 적이 있었는데요. 이 발언이 나온 시점부터 솔라나가 대상승 추세를 타게 됐고요. 최근 고점까지는 300% 이상 상승해 줬습니다. 덕분에 솔라나 시총은요, 세계 최대 규모의 암호화폐 거래소인 바이낸스의 자체 토큰으로 알려진 BNB 시총 바로 뒤에 이름을 올리기도 했죠. 이렇게 캐시우드는요, 다양한 코인 메타의 급등을 정확하게 예견한 거는 물론이고요. 실제로 암호화폐에 투자하는 모습까지 보여줬기 때문에 암호화폐 생태계에서 상당히 중요한 인물로 알려져 있는데요. 이런 이력을 지닌 인물이 최근 홍콩에서 개최된 웹3 페스티벌에서 비트코인이 20억까지 급등할 수 있으며 인공지능 그리고 웹3 그리고 게임 메타가 성장할 거라는 전망을 내놓은 거죠. 특히 캐시우드가 직접 비트코인을 전망하면서 근거로 들었던 내용을 보시면은요, 현재 비트코인 현물 ETF를 판매하고 있는 기관 자본 중에 5%만 할당이 되더라도 수학적으로 비트코인 가격이 380만 달러, 한화로는 약 20억 원에 도달할 수 있다고 설명하기도 했어요. 그리고 최근 미국의 금융기관들이 비트코인 현물 ETF를 매집하고 있다는 자료가 꾸준히 나왔고요. 비트코인 현물 ETF 운용사들의 비트코인 보유량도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다는 사실이 밝혀지기도 했습니다. 세계 최대 규모의 자산 운용사인 블랙록이 비트코인 현물 ETF 운영을 위해서 매집한 비트코인 현재 가치가 21조 원에 달하거든요. 근데 이거는요, 비트코인 현물 ETF 출시 이후 하루 평균 2,300억 원씩 매수하고 있는 수준입니다. 여기에 다른 비트코인 현물 ETF 운용사들까지 합치면 하루 만에 수천억 원이 넘는 비트코인을 기관들이 매수하고 있다는 의미죠. 그러니까 결국에는요, 캐시우드가 전망한 것처럼 비트코인 가격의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렇다면요, 비트코인이 대규모 자금 유입을 바탕으로 20배 상승했을 때 상대적으로 시총이 작은 알트코인들은 같은 대량의 기관 자본이 유입됐을 때 더 큰 상승을 보여주는 건 당연하겠죠. 마침 캐시우드가 웹3와 인공지능 그리고 게임에 대해서 언급했으니까 이 세 가지 메타에 속하는 알트코인들 중에서 급등할 잠재력을 지닌 코인들을 찾아보는 게 좋겠습니다. 근데 그 중에서도요, 지금 전체 시장의 분위기와 흐름을 따져본다면 가장 먼저 급등할 가능성이 높은 메타는 바로 인공지능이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그 이유는요, 앞서 언급했듯 다양한 코인 메타를 정확하게 예측하면서 투자자들의 관심을 모으고 있는 이 돈나무 언니 캐시우드가 오픈 AI에 이어서 일론 머스크의 인공지능 기업인 XAI의 지분을 매입했다는 소식이 새롭게 보도됐고요. 그러면서 또다시 AI 랠리가 찾아올 것이란 기대감이 투자자들 사이에서 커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캐시우드의 아크 인베스트먼트는요, 4월 초에 챗GPT 개발사인 오픈 AI 지분을 매입했는데요. 그 이후로 한 달도 지나지 않아서 오픈 AI가 새로운 인공지능 모델인 챗GPT 4o를 공개하면서 관련 코인들이 급등 랠리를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그 예로 AI 반도체 시장을 독점하면서 미국 시총 3위로 올라선 엔비디아를 모티브로 만들어진 밈코인 엔비디아는요, 챗GPT 4o가 공개된 직후 2시간 만에 2300% 급등했고요. 저점 대비로는 11,400배라는 엄청난 상승을 기록하기도 했습니다. 마찬가지로 엔비디아의 CEO인 젠슨 황을 모티브로 만들어진 젠슨 밈코인도 새로운 챗GPT 모델이 공개되자 2주 만에 5만 1000배라는 경이로운 수익률을 달성하기도 했어요. 5만 1000배면요. 만약 여러분들이 10,000원만 이 코인을 사뒀다라고 한다면은요. 5억이 됐다는 얘기예요. 10만 원을 사뒀으면요. 50억이 되는 거고요. 100만 원을 사뒀다면 500억이 되는 상승률입니다. 어마어마하죠. 그리고 이런 일들이 있기 전에 마치 모든 것을 알기라도 했듯이 오픈 AI의 지분을 매입했던 캐시우드가 이제는 일론 머스크의 XAI의 지분을 매입했어요. 그럼 지금까지 흐름들로 봤을 때 야, 이거 XAI에 뭔가 있는 거 미리 알고 이 캐시우드가 투자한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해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실제로 일론 머스크는요, 자신의 인공지능 기업인 XAI를 통해서 챗 GPT 대항마로 개발한 인공지능 그록의 신버전 출시를 예고해 놓은 상황이에요. 그럼 당연히 챗 GPT 때처럼 XAI 혹은 일론 머스크 인공지능 코인들이 앞다퉈 등을 보여줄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할 수가 있겠죠. 이뿐만이 아니라 인공지능 강세장을 불러왔다고 할 수 있는 오픈 AI는요, 올해 여름에 GPT-5를 공개한다고 발표하면서 인공지능 경쟁에 열을 올리고 있고요. 또 일본의 대형 통신사인 소프트뱅크는요, 1조 3천억 원을 인공지능 개발에 투자해서 챗 GPT를 뛰어넘는 수준의 인공지능을 개발하겠다고 목표를 세우고 있습니다. 게다가 세계 최대 규모의 IT 기업 중 하나인 마이크로소프트는요, 운용비가 매우 저렴한 인공지능 모델인 파이3 미니를 출시하면서 인공지능 시장에서 점유율을 높이려는 의도를 드러내고 있고, 구글도 AI 개발을 위해서 부서를 통합할 정도로 인공지능 분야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지난 2월에 챗 GPT 개발사인 오픈 AI가 영상 제작 인공지능 소라를 공개하면서 인공지능 열풍이 찾아왔을 때처럼 AI 메타에 속한 코인들이 다시금 강세를 보여줄 때가 임박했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오픈 AI가 인공지능 소라를 공개한 뒤로 급등한 코인들의 대표적인 사례를 보면요. 오픈 AI CEO인 샘 올트먼이 창시한 월드코인의 경우에는 인공지능 소라가 공개된 2월 16일부터 일주일 동안에 200%가 넘는 상승률을 기록했고요. 당시 우리나라의 대형 거래소 중 하나인 빗썸에서는 월드코인의 24시간 거래 대금이 9천억 원에 달하면서 알트코인 중에 가장 많이 거래가 됐을 만큼 인기를 끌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4월 18일에는 월드코인 재단에서 자체 블록체인인 월드체인을 출시한다고 알리자마자 월드코인 가격이 1분 만에 폭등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인공지능 코인에 대한 관심이 늘어나는데 영향을 주기도 했죠. 또 업비트에 상장돼 있는 코인들 중에서도 인공지능 소라가 발표되고 나서 급등한 코인들이 많았는데요. 그 대표적인 사례로 업비트 원화마켓에 상장된 세타퓨엘과 세타 토큰이 있습니다. 두 코인은 전부 세타 네트워크라고 하는 영상 공유 플랫폼의 자체 토큰이고요. 세타 네트워크는 이전 플랫폼에 인공지능 머신러닝 기술을 적용했다 보니까 세타 네트워크에서 출시된 두 코인은 인공지능 관련 코인으로 분류됩니다. 그래서 세타 토큰은요, 인공지능 소라가 공개된 뒤로 24일 만에 260%가량 상승했고요. 세타퓨엘도 20일도 안 돼서 130%가량 상승하기도 했어요. 뿐만 아니라 업비트 BTC 마켓에 상장돼 있고 세타 네트워크처럼 영상 관련 플랫폼 토큰인 라이브피어는요, 인공지능 소라가 공개되고 바로 다음 날까지 단 하루 만에 150% 상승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얼마 뒤에 찾아올 가능성이 높은 인공지능 강세장에서 이런 세타 토큰이나 세타퓨엘 혹은 라이브피어가 보여준 단기 급등을 재현하는 코인이 등장할 수 있을 텐데요. 그러면 어떤 코인들이 이 인공지능 메타가 찾아왔을 때 단기 급등을 보여줄 수 있을지 찾아봐야겠죠. 그 힌트를 엿볼 수 있는 게 바로 이번에 업비트 상장 이슈로 1분 만에 97% 급등하면서 엄청난 주목을 받은 아카시 네트워크 코인입니다. 아카시 네트워크는요, 컴퓨터 연산 능력을 거래할 수 있는 클라우드 컴퓨팅 플랫폼인데요. 클라우드 컴퓨팅은 챗 GPT와 같은 인공지능을 개발할 때 수많은 데이터를 처리하는 과정에서 유용하게 쓰일 수 있다 보니까 이 인공지능 산업 전반의 영향을 강하게 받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현재 업비트 원화마켓에서 인공지능 메타 대장으로 자리하고 있는 니어 프로토콜도 클라우드 컴퓨팅 플랫폼으로 연계된 레이어 1 블록체인이고요. 업비트 BTC 마켓에는 니어 프로토콜 다음으로 거대한 AI 토큰인 이 렌더 코인도 컴퓨터 그래픽 처리에 활용되는 연산 능력을 기대할 수 있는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죠. 지금 코인 시장에서 콧바람 좀 세다 하는 코인들이 대부분 클라우드 컴퓨팅에 관련된 코인들이다 보니까 결국에는 클라우드 컴퓨팅에 관련돼 있는 인공지능 코인들이 향후 AI 메타 강세장이 찾아왔을 때 시장의 주목을 받을 수 있는 건 물론이고요. 업비트에 상장돼서 단기간에 폭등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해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오늘은요, 이렇게 클라우드 컴퓨팅에 관련돼서 앞으로 업비트에 상장돼 폭등할 가능성이 있는 세 가지 코인을 준비했습니다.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바로 세 가지 코인 공개하도록 할게요. 첫 번째 코인은 플럭스 코인입니다. 플럭스 코인은 웹3 기반의 분산형 클라우드 네트워크를 구축하는 목표를 가지고 있고요. 세계 반도체 시장의 대장주인 엔비디아의 스타트업 지원 프로그램인 인셉션에 참가하면서 엔비디아와 협력 관계를 맺게 됐습니다. 여기서 엔비디아는요, 지난 인공지능 강세장에서 엄청난 수혜를 입은 기업이죠. 엔비디아는 AI용 그래픽카드를 시장에서 독점하고 있다 보니까 엔비디아의 주가는요, 인공지능 열풍을 불러왔던 챗 GPT가 출시됐을 시점부터 780% 넘게 급등했고요. 세계 최대 IT 기업인 마이크로소프트와 애플 다음으로 전 세계 최대 기업 3대장 자리를 차지하게 됐습니다. 따라서 이런 초대형 기업의 지원을 받는 플럭스 코인, 투자자의 관심을 끌면서 가격이 급등하리라 기대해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 플럭스 코인은 블록스퀘어라는 부동산 기업하고 협력해서 실물 자산 토큰, 즉 RWA 분야에 진출하기도 했는데요. 이 RWA는 1경 원 이상의 자산을 운용하는 미국 최대 운용사인 블랙록이 이더리움 기반의 RWA 펀드인 비드를 출시한다라고 발표하면서 RWA 메타가 코인 시장을 주도하는 핵심 요소로 떠오르게 됐습니다. 특히나 이 업비트에 상장되어 있는 헤데라 코인 같은 경우에는요, 블랙록과 파트너십을 체결해서 RWA 펀드를 발행한다는 소문이 퍼지면서 헤데라 가격이 몇 시간 만에 이 100% 넘게 급등하기도 했는데요. 그만큼 RWA 메타가 지금 많은 주목을 받고 있으니까 관련 코인인 플럭스에도 매수세가 유입되는 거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 코인은 싱귤래리티넷 코인입니다. 이 코인은요, 블록체인 기반의 인공지능 마켓 플랫폼을 운영하고 있고요.
해당 플랫폼을 통해서 누구든 쉽게 인공지능을 제작하고 거래할 수가 있어요. 게다가 세계적으로 유명한 미국의 대표 경제지죠. 이 포브스의 최고의 인공지능 코인 중 하나로 선정됐을 정도로 그 인지도와 신뢰도가 높은 코인입니다. 어떻게 포브스 최고의 AI 코인으로 선정될 수 있었냐라고 한다면요. 이 싱귤래리티넷은요, 최초로 딥러닝 인공지능에 적용된 휴머노이드 인공지능 로봇인 이 소피아를 개발한 걸로 유명합니다. 질문을 듣고 스스로 생각하는 로봇이 실현 가능하다는 걸 보여주면서 수많은 인공지능 기반의 로봇이 탄생하는 배경을 만들었고요. 특히 소피아는 사우디아라비아에서 세계 최초로 시민권을 받은 로봇이 됐고요. 우리나라에도 한복을 입고 방문해서 언론에서 화제로 떠오르기도 했습니다. 인공지능 로봇 역사의 한 획을 그은 소피아를 개발한 게 바로 이 싱귤러리티 넷이라는 점에서 그 가치를 짐작해 볼 수가 있겠죠. 뿐만 아니라 자체 생태계에 포함된 자산 토큰화 플랫폼을 협력해서 RWA 산업에도 진출한 상황이에요. RWA 메타에 관심이 높아진 상황인 만큼 매수세 유입도 기대해 볼 수가 있겠죠. 또 중요한 거는요, 이 싱귤래리티 넷이 다른 인공지능 프로젝트랑 함께 인공지능 연합 프로젝트인 ASI를 진행하는데요. 이거는 업비트 BTC 마켓에 상장돼 있는 데이터 거래 플랫폼 토큰인 오션 프로토콜이랑요, 인공지능과 블록체인을 결합한 탈중앙 경제 시연을 목표로 삼고 있고 포브스 최고 AI top 10에 함께 선정된 패치 AI, 그리고 이 싱귤래리티 넷이 하나의 인공지능 연합으로 통합되는 거고요. 이 세 가지 토큰을 보유한 사람들은 나중에 이게 통합이 완료됐을 때 ASI 토큰을 얻게 된다고 합니다. 이때 이 셋의 시가총액만 합쳐도 거의 5조 원에 가까운 규모가 되는데요. 이거는 현재 AI 메타의 대장인 니어 프로토콜 다음으로 이름을 올리는 수준입니다. 그리고 수많은 거래소들로부터 지원을 받을 가능성이 높으니까 우리가 이 싱귤래리 코인에 반드시 주목을 해봐야겠죠. 그리고 마지막 코인은요, AI 밈코인입니다. 인공지능 메타에서 가장 큰 상승률을 기록할 걸로 감히 기대하고 있는 만큼 잠재력이 너무너무 큰 코인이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절대 놓치면 안 되는 코인이라고 생각하는데요. 바로 이 코인입니다. 캐시우드가 오픈 AI 다음으로 지분을 투자한 동시에 챗 GPT의 대항마로 새롭게 출시를 발표한 그록 AI의 CEO인 일론 머스크가 도지코인 다음이 될 거다라고 예고한 코인이고요. 최초의 챗 GPT 코인이기도 합니다. 최근에 상승이 나오고 나서 이렇게 삼각수렴을 그리면서 다시 한번 힘 모으기가 마무리된 시점이기 때문에 더 이상 늦기 전에 담아둬야 되는 코인이고요. 밈코인은 앞선 예시에서도 눈치채셨다시피 일반 alt들과는 상승폭 자체가 다릅니다. 인공지능 메타의 상승을 주도했다고 하는 alt들도 뭐 100%, 200%이 정도의 상승이 나왔던 반면에 이 밈코인들은 2300%, 뭐 5만 배 이런 상승들이 굉장히 흔하게 나오는 게 이 밈코인이에요. 그리고 이렇게 폭등했던 밈코인들의 가장 큰 결정적인 특징이 뭐였느냐? 굉장히 낮은 가격 전략을 가져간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보시면은요, 이 코인 지금 0.07원밖에 하지 않습니다. 여기서 1원까지만 간다라고 하더라도요, 0이 3개가 없어져요. 내 계좌 수익률이 폭발적으로 나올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 코인이 최소한 2만 배 이상은 나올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2만 배 상승? 이거 정말 가능할까 싶으시겠죠? 근데 그걸 가능하게 만들어주는 게 바로 이 밈코인입니다. 2만 배면요, 국밥 한 그릇 사 먹을 돈으로 사도 2억 원이 되는 돈이고요. 한 달 커피값으로 사둬도 20억 원이 되는 돈입니다. 로또 당첨금보다 더 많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코인 충분히 인생 역전을 이뤄줄 수 있는 코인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런 코인들을 분할 매수로 좀 담아두시고 그중 하나만 터진다고 해도 몇만 배 우습게 폭등이 나오는 게 바로 이 밈코인이기 때문에 한번 터지면 그냥 로또 맞는 거랑 똑같거든요. 대신 확률이 더 높고 금액도 더 크죠. 네, 이 코인 공유 받으시는 방법 제가 설명드릴 겁니다. 화면에 제 개인 연락처 보이시죠? 010-7683-0944번 여기로 문자로 AI 이렇게 두 글자 문자로 남겨주시면 어떤 코인인지 사는 방법까지 제가 바로 공유 드릴 겁니다. 네, 젠슨 코인 얼마나 올랐다고 했죠? 2주 만에 5만 배 올랐어요. 퍼센트 아닙니다. 5만 배예요. 이거의 절반만 오른다고 해도 2만 5천 배입니다. 나도 몇십억 몇백억 인생 역전의 주인공이 돼보겠다 이런 간절한 마음을 담아서 제 개인 연락처 010-7683-0944번 여기로 AI 문자로 남겨주세요. 그리고 제가 영상에서 이 코인 어떤 코인인지 바로 공유드리지 않는 이유는요, 다들 아실 거예요. 최근에 제 영상 그대로 다운로드해서 본인 영상인 것처럼 유튜브에 막 올리는 채널들이 있더라고요. 네, 이런 말도 안 되는 일들이 있기 때문에 번거롭더라도 제 번호로 문자 남겨주셔야 어떤 코인인지 알려드리고 있다는 점 양해해 주시고요. 이 코인 꼭 받아가셔서 역대급 수익의 주인공이 돼보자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영상 여기까지 오늘 하도록 하겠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정보 가지고 돌아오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